이천십육 년 금년 오월에 엘에이치와 국토부와 함께 우리는 전통적인 어, 이러한 의미 있는 프로젝트가 어, 고양시가 선정되도록 도와주신 미래창조과학부에게. 고양시에 조성되는 행복주택은 단순한 행복주택이 아니라 청년들의 이런 주택 문제 해결과 뿐만 아니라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입니다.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은 아시아에서 최초로 개최된 스마트시티 국제 컨퍼런스가 열리는 이곳 킨텍스에서 한국의 스마트시티의 모델, 그리고 세계로 수출되는 새로운 모델로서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희 고양시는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과 함께 연매출 칠십 조에 달하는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와 연결시켜서 통일한국의 실리콘밸리를 조성하고 이 모든 프로젝트를 고양형 스마트타운으로 연결시키고자 합니다. 고양시에서 추진하는 청년 스마트타운과 약 오조가 투자되고 이십만 개의 일자리 창출을 예상되는 통일한국의 실리콘밸리 프로젝트는 고양시는 물론이고 나아가 통일시대를 준비하는 대한민국의 정말 먹거리 프로젝트고 일자리 프로젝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고양 청년 스마트타운 여러분 주목해 주시고 많은 아이디어 주셔서 시민과 함께하는 그런 청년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청년 스마트타운을 조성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I've had more people say it was wonderful to see the full.
그리고 wireless 네트워크 등 이런 시스템을 구축. 이 스마트시티 이노베이션 서밋 회의 때도 전체.
Also for us implementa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개 도시에서 스마트시티 건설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If you have the ability to bounce back, you're not gonna be being very smart.